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휴림로봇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한 5.8%, 자, 이러한 지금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여러분들 최근에 주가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자, 이제 주가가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요 앞에는 매물을 확실하게 좀 소화를 시켜주고, 자, 지금 이제 한 박자 쉬었다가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주가가 하락이 나왔었던 요 구간에 지금 굉장히 강한 저항대가 요 라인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근데 이 저항대를 오늘로서 딱 터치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는, 아, 이제 확실하게, 자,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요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우리가 당연히 아, 이제는 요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될 수 있는 회사이니까 확실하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휴림로봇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휴림로봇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종목, 아까 여러분에게 이제는 슬슬 요 앞에는 전고점 또한 돌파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사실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이거예요. 지금 휴림로봇 등을 비롯한 여러 로봇 회사들이 사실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비단 휴림로봇이라는 회사뿐만 아니라 여러 로봇 회사들이 일제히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럴 수밖에 없는 거냐면, 이전에 여러분들 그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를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해야 돼요. 이전까지는 여러분들 AI 등을 비롯한 이런 소프트웨어 쪽으로 굉장히 많은 수급들이 이동을 했다가, 그런 다음에 이제는 요 AI라고 하는 이런 하나의 생태계를 계속해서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런 하드웨어, 그러니까 반도체라든지 AI 칩 이런 관련주 쪽으로 여러분들 뭐가 됐었다? 이제 수급이 이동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 여러분들 AI 붐이 한번 딱 일었을 때 시가총액 1위를 차지했었던 회사는 여러분들 누구였느냐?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였고요. 그런 다음에 시가총액 1위를 차지했던 회사가 바로 어디다? 엔비디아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요 AI 생태계를 제대로 만들어서 이제 AI 즉 소프트웨어 쪽을 굉장히 많이 발전을 시켜놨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궁극적인 목표, 즉 physical AI로 지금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럼 physical AI라고 하는 건 바로 뭐예요, 여러분들? AI라고 하는 이런 소프트웨어를 담을 수 있는 하나의 그릇이 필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로봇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 physical AI라고 하는 생태계를 완벽하게 구성을 해놔야 우리가 원하는 완전 자율주행, 우리가 원하는 스마트 팩토리가 완벽하게 다 진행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든 기업들은요, 지금 다 이렇게 로봇 쪽을 향해서 이제 슬슬 투자를 옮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얼마 전에 이제 삼성전자와 현대차그룹이 엔비디아와 여러분들 깐부를 맺었죠. 왜? 엔비디아로부터 AI 칩을 이제 구매를 해야 AI 생태계를 만들어서 이거를 로봇에다가 탑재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즉 이제는 여러분들 2026년도에 주도 섹터가 될 수 있는 섹터는요, 로봇 섹터가 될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당연히 지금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게 이 회사가 지금 뭔가 막 엄청나게 좋은 개별적인 이슈가 나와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여러분들 당장 2026년도부터는 확실하게 이제 수급이 로봇 섹터 쪽으로 쏠리게 되면서 이 섹터가 강하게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 주식이라는 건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선반영을 하고 보통 연말에는 포트폴리오 같은 것들이 여러분들 재조정이 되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지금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쪽으로 굉장히 매수세가 많이 이동을 하는 과정 속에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 현재 요 앞에는 저항대를 터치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 이 종목을 내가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거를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휴림로봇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이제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우리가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디에다가 제대로 포커스를 두면서 매매를 해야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인가, 자, 이런 부분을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사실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요. 자, 지금 이제 시장이 올라갈 만한 이런 모멘텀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미국 연준에서 여러분들 금리 인하를 결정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쵸? 자, 근데 이제 어찌됐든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외국인들의 자금이 다른 나라 시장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대한민국 시장이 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조만간에 이제 금리를 인상을 하려고 하는 이런 지금 정책 검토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제 미국과 우리나라의 금리 차이가 좁혀지게 되면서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으로 들어오기가 상당히 용이해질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서 이제 원달러 환율이 내려감에 따라서 우리나라 시장으로 많은 자금이 들어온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신다면 자연스럽게 당연히 우리나라 시장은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 게다가 이제 반도체 등을 비롯한 이런 굉장히 많은 하드웨어 업체들이 지금 실적을 너무 잘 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금 실적에 대한 모멘텀으로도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시장에서 우리도 당연히 이렇게 상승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매매를 진행을 하려면 이 말 그대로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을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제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또 12월 15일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꾸준하게 이런 주요 이슈들을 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보시면은 12월 15일 오늘입니다. 제가 요 에이블 CNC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8시 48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드렸었어요. 자, 그럼 과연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라는 걸 또 살펴봐야 될 텐데, 자, 에이블 CNC 보시게 되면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고요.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려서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실제 우리 여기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자, 이제 수익을 꾸준하게 내서 너무나도 고맙다고 저에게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신 분이 계십니다. 보시면은 10월 28일부터 저에게 스샷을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자, 보시다시피 10월 30일, 31일, 11월 3일, 11월 5일, 11월 6일, 그리고 이제 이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은 11월 7일, 10일, 11일, 12일, 13일, 14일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매일마다 수익을 내시면서, 자, 이분이 소액으로 시작을 하셨어도 이렇게 한 달 좀 넘는 기간 동안에 거의 430만 원이라는 이런 수익금을 얻어 가셨어요. 이거 거의 직장인 한 달 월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은 돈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이제 뭐 소액으로 시작하는데 괜찮을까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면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이거 클릭을 하시면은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자, 지금 텔레그램방을 여러분들 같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정주희님께서 12시 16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거든요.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정주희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휴림로봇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이제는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여러분들 로봇 회사들이 모두 다 주가가 올라가는, 자, 이런 시장이 이제는 만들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휴림로봇 등을 비롯한 이런 회사들 당연히 지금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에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휴림로봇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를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일단은 지금 휴림로봇은 이렇게 보셔야 돼요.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여기서 이제 상승의 파동이 나왔다가 눌림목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2차 상승 파동이 나와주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휴림로봇이라는 회사를 딱 보게 되면은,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쭉 어떻게 보면 내려오고 있었던 이런 추세가 돌려 세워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서 앞에는 전고점을 딱 터치를 하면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던 구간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던 우상향 추세를 강하게 돌파를 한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요 라인부터 시작해서 이제 엘리엇 상승 파동이 시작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여기서 이제 상승의 파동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는 지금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4,000원부터 시작해서 상승의 파동이 만들어진 거고, 그럼 이제 엘리엇 상승 파동이 우리가 특징을 생각을 해 본다라고 한다면 상승 1파, 하락 2파, 그 다음에 상승 3파로 이어지는 구간에서 상승의 구간이 얼마만큼 나올 것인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보통 이제 엘리엇 상승 파동이다라고 한다면은 이 뒤쪽에 나와주는 상승 파동, 이제 3파동이 상승 1파보다 1.5배가 더 크다라는 이런 법칙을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은, 자, 이게 4,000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7,830원까지 올라왔을 때 이거에 대한 차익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바로 3,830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3,830원 곱하기 1.5를 해보면 5,745원이 나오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저점이 어디에서 만들어졌는가를 보게 되면은 4,740원이라서 더하기 4,740원을 했을 때 10,480원이 나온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이 회사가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아무리 못해도 요 라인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요 라인에서 우리가 지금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35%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 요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하실 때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휴림로봇이라는 회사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휴림로봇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요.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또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휴림로봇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올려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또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휴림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휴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휴림로봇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휴림로봇의 분석 자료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정말 정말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한 건 맞지만, 자, 그와 동시에 이제는 여러분들 2025년도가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선반영을 해서 움직이니까 이제는 2025년도에 무슨 종목이 올라갈까 이런 걸 생각을 할 때가 아니고요. 2026년도에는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내년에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코스피가 최근에 뭐 조정을 이렇게 보여주기는 했지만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거의 코스피가 4,500에서 5,000까지 올라간다라는 이런 전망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직 한 번의 상승이 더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그 종목을 찾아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진짜 2025년 한 해 동안 원익홀딩스만큼 주가가 많이 올라간 종목이 없었어요. 그쵸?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어떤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냐면 이제는 이 대시세 종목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요, 2년에서 3년 내내 물량을 매집을 하고 그 매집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세력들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렸다라고 한다면은요, 이제는요, 순식간에 물량을 매집을 해버려요. 자, 보시면, 자, 이 원익홀딩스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2024년 11월에 갑자기 역대급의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그러면서 여기에서 3, 4개월 동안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순식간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어떻게 됐다? 자, 이제 매집했었던 그 가격 대비 1년 만에 무려 1200%를 상승을 시켜요. 근데 주가가 상승하는 기간 동안에 모멘텀이 끊임없이 나오고 그 끊임없이 나오는 모멘텀을 이용을 해서 눌림목도 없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립니다. 그 말은 즉슨 눌림목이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에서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놔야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는 건데, 사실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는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2024년 11월에 나왔던 뉴스가 요거였는데, 이때 메타와 로봇손을 개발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슈를 보자마자 이거는 진짜 역대급의 이슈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자, 어느 정도 눌림목을 줬었던 2024년 11월 14일입니다. 이때 원익홀딩스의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려보자면, 자, 2024년 11월 1일에 여러분들 저런 뉴스가 나와서 순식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주가가 요렇게 눌러주면서 눌림목이 나왔었을 때가 요게 2024년 11월 14일이었거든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느냐, 원익홀딩스 이제는 슬슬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자, 이제 목표가는 그 전에 있었던 전고점 수준 19,250원까지 우리가 잡아봐도 되니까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을 제가 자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것도 장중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보시면 2024년 11월 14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 종목을 특별히 알려드린 거고요. 그래서 요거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정말 크게 이제 다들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미리미리 2024년 11월에 준비를 해서 2025년 한 해 동안 그냥 요 한 종목으로 주식 농사를 끝내버린 거고, 그럼 이제는 11월이잖아요. 그러니까 2026년도에 어떤 종목으로 내가 끝내버려야 되는가, 이거를 이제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대시세가 나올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요거예요. 2차 전지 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요, 지금 현재 어쨌든 시장은 AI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AI라는 인프라를 계속해서 구축을 하기 위해서는요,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ESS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2차 전지죠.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뭐 이제 AI 관련으로 반도체, 신재생 이런 애들이 모두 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지만 2차전지 아직도 바닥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리튬 가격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느냐 보시면 여러분들 2025년 11월 25일에 나왔던 뉴스도 있는데, 자, 보시면 AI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ESS가 수혜주다라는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제 배터리에서 전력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11월 24일에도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나라만 날린 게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2025년 5월 1일, 그리고 2025년 10월 24일, 그리고 여러분들 2025년 11월 10일, 지금 모두 다 미국에서조차도 ESS에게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ESS가 주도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바로 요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까도 제가 대시세 종목의 특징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닥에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들어오죠. 그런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슬슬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런 구간인데, 자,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려고 이렇게 어느 정도 추세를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물량을 미리미리 매집을 해놔야 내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라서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무엇인지 나도 지금 빨리 좀 받아가서 지금부터 확실하게 물량을 많이 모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PC나 TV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010-3939-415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대시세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 내년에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요 한 종목 제대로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한 해를 마무리하실 수 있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요번에 이거 망설이지 마시고 확실하게 종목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은 맨날 뭐 시장이 올라간다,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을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 소외받지 말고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